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윤호입니다. 여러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 태블릿 피씨 그리고 제 사건 기록 일지 그리고 이 부금 들어보셨다면 뭐 때문에 제가 또 나타났는지를 아실 겁니다. 예, 바로 아, 왜 자꾸 그렇게 쓰레기를 또 이렇게 하루가 멀다 하고 또 이렇게 저희 집 앞에 또 무단으로 또 쓰레기를 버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사건 파일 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투사를 남겨놓긴 했는데 어 잠깐만요. 어딨지? 잠깐만요. 어? 어, 있다. 요겁니다. 예. 제목 그건 보시면 아셨죠? 또 어떤 어, 개 아들놈들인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어, 누구냐? 아들놈 놈이 아니라 어, 요 여, 남자, 이, 담, 이 새끼 남자 새끼예요. 어, 단발머리 한 놈이랑 요 여자 머리 묶은 연이거든요. 이 두 녀석들이 저희 집 앞에다 나란히 담배 꽁초를 버린 사건입니다. 어, 제 더 보기란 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말이죠. 예, 제가 읽어 드릴게요, 여러분. 음. 어, 의뢰인은 저희 어머님이십니다. 어머님께서 새벽녘에 운동을 가시는데 새벽녘 운동 가실 때 보니까 누가 저희 집 여기 전신주 아래에 어? 고스란히 담배꽁초 두 개를 두세 가치를 버리고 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씨씨티비를 돌려보니까 어머님이 운동 가실 때 또 빗자루질 하셔서 어머님이 그걸 또 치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들 입장에서 좀 마음이 좀 안 좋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항상 저희 집 앞을 항상 나다닐 때 제가 항상 저희 집 앞 주변을 항상 빗자루질하고 제가 쓸거든요. 근데 그걸 어머님께서 치우고 있었다는 그 모습을 알게 되니까 어, 마음이 좀 많이 안 좋더라고요. 참고로 어, 의뢰인은 저희 울맘이었고요. 어, 우리 어머님이셨고, 그리고 의뢰 내용은 전신주 아래 세네 까치 되는 담배 꽁초를 버린 놈들 한번 찾아보라고 해서 오늘 씨씨티비를 또 수사 착수에 들어갔죠. 근데 단서가 담배꽁초 서너 개였고, 근데 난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은, 여러분 사각지대라는 게 뭔 말인지 아시죠? 예. 저희 집 대문 앞에 돌담 벽 위에가 있는데 여기에 전신주하고 요 벽 담장 사이가 가려져 있어서 요 밑에 곳에 담배꽁초 찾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찾았냐?
일단 이 새끼들입니다. 이 새끼 면상 보십시오. 요 새끼 웃고 오는 새끼 있죠? 이 남자 새끼랑, 이 새끼 남자야 남자. 나 여잔 줄 알았다니까? 단발머리 한 놈이었는데 요 새끼랑 요 머리 묶은 년 있지? 요 두 새끼들. 그리고 요 사람은 비흡연자더라고요. 이 비흡연자 새끼도 띠빵한 게 담배 피는 사람들 담배 연기 엄청 맡아가면서 이 새끼 벌써 두 번째 온 거예요. 두 번째. 첫 번째는 요쪽 파란 포토 옆에서 피고 바로 요 앞에서 담배 꽁초를 버리고 갔어요. 근데 이십이 분 오십, 열, 열 시 오십오 분 십사 초에 또 나왔어요. 와서는 이제는 저희 집 앞에서 담배를 폈는데 요 벽에, 요 아래쪽 보시면 여러분 실제로 여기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여기 아래쪽에 희미하게 하얀 점 하나가 딱 있었어. 진짜 픽셀 일 픽셀이 아니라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되는 픽셀을 제가 돌려봤습니다. 그래서 찾은 거예요. 이 새끼 웃고 오는 새끼 있죠? 이 새끼. 요 새끼가 먼저 버렸고 바로 요 연이어 그 여자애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가 어, 담, 어, 총 세 명이었고 한 명은 비흡연자였고 한 명은 단발머리 하는 남자 새끼였고 하나는 여자, 머리 묶은 여자였어요. 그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일일 이십이 시 오십오 분쯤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일일 이십이 시 오십팔 분 삼십팔 초쯤에 이 단발머리 새끼가 처음엔 버려요. 나, 밖을 나가면서. 그리고, 어, 삼십오 초 사이에 발로 아예 밟고 가더라고. 그리고 그 뒤에 따라오는 이 여자애 불똥 딱 튕기면서 버리, 불똥 버리고 여기다 고스란히 담배꽁초를 연이어 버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사건 일지, 제가 솔직히 오늘 씨씨티비 영상을 무려 오전 여덟 시 이십이 분, 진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머님한테 제일 먼저 들은 게 그거였거든요. 우리 집 앞에 담배꽁초 버린 놈이 있으니까 좀 찾아보라 찾아봤더니 놈이 아니라 연놈들이었습니다. 연남 둘. 한 새끼는, 어, 비흡연자였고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즈려밟는 거 여러분 보이시죠? 어, 이렇게 밟았습니다. 그리고 이 여자분, 와, 대단하더만. 불똥 튕기게 한 다음에 여기서 똑같이 버리더라고. 저희 집 앞이 씨발 재떨이입니까? 어? 쓰레기 왜 자꾸 버리는 겁니까? 그래서 오늘도 이분들 영구 박제할 겁니다. 보시죠.
음, 두 배라는 게 없어졌나? 어, 이십이 시, 어, 오십오 분 십사 분쯤에 나타나는데, 아, 이게 영상이 이게 빨리 감기가 안 되네. 어, 원래 있었는데. 자, 자, 잠시만요. 아니 도대체 왜 버리는지 모르겠어. 어? 두 배 감기가 안 되네요. 일단은 여러분 함께 보시죠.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지금 일단 아무것도 없죠. 어, 왔다 왔다. 이 새끼들 왔다. 이 쌍놈 새끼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새끼 웃으면서 들어오더라고 이 새끼들. 어? 참고로 이 회색 옷 입은 통통하신 저분은, 어, 비흡연자셨고, 이 여자하고 이 여자 보십시오. 하, 피는 보십시오. 아주 프로페셔널하죠. 이 사람 나 처음에 여자인 줄 알았어요. 근데 단발머리 남자애더라고. 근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담배 피는 거 갖고 뭐라 하진 않아요. 근데 담배 피고 나서, 예? 그 뒤처리 마무리 좀 제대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저희 집 앞이 씨발 무슨 재떨이 쓰레기통도 아니고 왜 그렇게 담배 꽁초들을 이렇게 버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항상 야간 일하고 집에 올 때면 항상 저희 아버지께서 저희 집 앞을 빗자루질하면서 청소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는 제가 그런 식으로 그냥 흐지부지하게 넘기듯이 항상 제가 쓸어냈는데, 근데 오늘 아침은 솔직히 마음이 안 좋더라고. 왜냐면 저희 어머님께서 운동 가실 때쯤에 아침부터 그 담배 꽁초들을 또 치우고 가셨다니까 아들로서 좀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근데 이 비흡연자에도 참 답답한 게, 이 사람들이 피는 담배를 양 쌍방으로 냄새를 맡아가면 더 피, 더 공, 더 몸에 안 좋을 텐데 참. 담배 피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담배 피는 사람들은 그 필터 때문에라도 좀 나쁜 공기 덜 마시게 되잖아요. 좀 빨리 돌릴게요. 처럼 이거는 원본 영상이고요. 제가 좀 줄이긴 줄일 거예요. 아무튼 이분들이 저희 동네에 두 번 정도 나타납니다. 한 열 시, 이십이 시 한 삼십여 분쯤에 와서, 아니, 이십, 삼십여 분쯤에 와서 이쪽 파란포토 쪽에서 피고 바로 버리고 나갔다가 이십이 시 오십오 분 십사 분쯤에, 십사 초쯤에 다시 들어와서 이렇게 피고 간 거예요. 어? 피고 간 건 좋다 이거예요, 여러분. 예. 근데 꽁초만은 무분별하게 남의 집 앞에다 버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우리나라 사람 담배 피신 분의 심리가 뭐냐면은, 전신주 아래에서 피고 버리고, 그리고 요 물받이라고 그러죠. 저희는 항상 이 물받이를 닫아 놓거든요. 다른 물받이통 보셨습니까, 여러분? 다 담배꽁초야. 다 담배꽁초야. 어? 무슨 무슨 만연의 공통, 공통의 무슨, 어? 어, 여자 담배꽁초. 자, 이제 버립니다. 잘 봐. 여자도 툭 하고 던지죠? 짧은 순간 이제 못 보셨을 거예요. 잘 봐요. 남자애가 이제 버릴 거예요. 여기 화면을 보세요, 여러분. 검은 화면 아무것도 없죠? 잘 봐요. 버릴 때를 잘 보셔야 됩니다. 예. 제가 좀 화면 키워드릴게요. 여기 조그맣게 하얀 점 같은 게 생길 거예요. 그 남자, 이 남자, 단발머리 남자애가 버리고 간 거. 여자애가 불똥을 튕기죠. 얘도 다 핀 거예요, 이제. 떨고 있다가. 어. 자, 이제 갈 준비합니다, 남자. 잘 봐요. 던졌죠? 밟았죠? 그리고 여자애도 툭하니 던지고 가죠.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해서 찾기 시작했냐면은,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미세하게, 예? 보이시려나? 어, 요거, 요거 하얀 점, 요 하얀 점, 이 영 점, 이거 원본을 보면은 요 조그만 요 하얀 점 때문에 제가 찾게 된 거예요. 예? 아니, 왜, 왜 이런 개짓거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쇼츠로도 영상 올릴게요, 여러분. 원본 올릴게요. 편집해서. 저는 이분들이 담배 피는 거는 상관없어요. 담배 꽁초 버리는 그 순간만 어, 제가 쇼츠로 해서 짧게 영상을 올릴 겁니다. 아, 여러분 그 고통을 아십니까? 나는 담배를 피지 않는 사람인데 담배를 펴도 담배 피지 않아도, 아니 내가 태어나고 내가 자라고 내가 먹고 자고 하는 내 집 앞이 쓰레기로 버려지, 이봐 버렸죠? 발로 밟았죠? 그 여자애도 버렸죠. 아니 왜 이런 겁니까, 여러분 도대체가? 어? 제가 여러분 제가 이 사람들 담배 피는 거 갖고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니까요. 아, 폈으면은 잘 불 끄고 쓰레기통 같은데, 어? 그런데도 좀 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저희 집 앞이 무슨 쓰레기통입니까? 어, 왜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고 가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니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이렇게 무단 투기하는 사람들 영구 박제하고, 어? 정의 구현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 일단 제가 피해를 받잖아요. 제가 피해를 본 건 둘째치고 저희 어머님이 피해를 보신 거잖아요. 예?
제가 길 가다가 마주했으면은 제가 이거 제가 빗자루질 했습니다. 그냥 말없이. 근데 이렇게 무책임하게 이 사람들이 한두 방울, 한두 까치를 담배를 버리면요, 길을 가다가도 담배 피신 분들이 담배꽁초 버려진 거 보면 여러분 우리나라 심리가 뭔지 아세요? 남이 저기다 버렸으니까 어, 나도 담배꽁초 버려지 되겠지 하는 그런 심리가 발동해서 담배 한두 까치가 서너 까치가 되고 한 깍이 되고 쓰레기가 되고 쌓이고 쌓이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들은 무슨 똥배짱이지? 어? 아니 이렇게 버젓이 씨씨티비 영상이 찍히고 있는 거 보면서 제가 여기 대자보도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기 금연구역이라고 그 붙여놓은 것도 있거든요. 예? 아니 무슨 전신주 아래서 담배 피면 졸라 멋있는 줄 아나 본데 하나도 안 멋있어요. 예? 이런 개짓거리를 왜 하고 가는 겁니까 도대체? 어? 개 아들놈인 줄 알았는데 년놈 둘이었습니다. 요 두 년놈들이, 이 새끼 남자 새끼예요. 남자 새끼. 단발머리, 요거 긴 머리에 머리 묶은 년이고. 아니 아침부터 이렇게 담배 꽁초 버려진 거 굳이 저희가 빗자루질해서 치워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그 피해를 이 사람들이 준 거잖아요. 예? 얼굴 공개합니다. 예? 요 사람들. 예? 반성 좀 하세요. 어? 담배 피는 건 좋은데 남의 집 앞이나 전신주 아래에서 담배 피고 꽁초 좀 버리지 말아요. 예? 우리 집 앞이 당신네들 쓰레기 버리는 담배 꽁초 버리는 재떨이입니까? 어? 제발 좀 어? 비싼 밥 먹고 헛똑똑이 같은 짓거리 하면 살지 말아요. 제발. 어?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어? 주말 아침 대바람부터 어? 빗자루질 하게 하고 어? 청소하게 만드는 이 개 같은 새끼, 개 같은 년놈들아, 이 년놈 둘아. 이 사람은 제가 모자이크 할 거예요. 이 사람은 담배를 안 피셨으니까. 아 씨발, 내가 진짜 이거 잡으려고 진짜 오늘 아침부터 씨씨티비를 오전 여덟 시 이십이 분부터요 오십오 분여 동안을, 그러니까 한 삼십여 분 동안 씨씨티비 돌려봤어요. 여러분 왜 그런지 여러분들 아시죠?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기 하얀 점이 생길 거예요 여러분. 남자 버렸죠? 발로 밟죠? 여자도 버리죠. 이게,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이런 새끼들 때문에 담배 피시는 애연가 분들이 어? 욕을 처먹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집 앞을 매일같이 빗자루로 쓸어보신 적이 있어요? 진짜? 이 전신주 하나 있다는 거 하나 때문에? 아니면 물받이가 있다는 거 하나 때문에? 진짜 제발 좀 담배 꽁초 어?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존나 피해요 씨발. 담배 꽁초 버리고 침 뱉고 씨발 가래 뱉고 담배 케이스 버리고 어? 저는 이제 저희 집 대자보 안 버려요. 안 붙여요. 어? 무조건 어? 이렇게 영구 박제 시켜버릴 겁니다. 제발 좀 담배를 피시면요, 그 꽁초라도 좀 어떻게 해서 좀 잘 좀 처리해서 버리십시오. 쓰레기통 안에다가. 어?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요 줌인을 하면은 이거 보시죠. 요 하얀 점, 요 담배꽁초 두 까치로 제가 이 사람들을 찾은 거예요 여러분. 삼십 분 동안을 씨씨티비 돌려보면서 아주 노이로제 걸립니다 여러분. 제발 남한테 피해주는 어? 어, 그런 몰상식하고 비양심 쓰레기 같은 짓거리 하지 마십시오. 던지고 밟고 또 이 여자도 버리고. 그 왜 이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나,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덥습니다. 지금 이 방 안에도 에어컨이 없는데 이런 보기 안 좋은 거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점 어, 죄송하고요. 음. 여러분 담배 피시는 분들 제가 한마디만 말씀드릴게요. 담배 피시는 건 좋아요. 제가 뭐라 안 해요. 자, 본인들 돈 내고 돈 피, 돈으로 담배 피시는 거 자신들의 기호식품 권리대로 이렇게 피시는 건 전 알겠는데, 그 남이 어? 집 전신주 하나 서 있다고, 그리고 물바지 물 빠지는 거 있다고 거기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담배 버리지 마십시오. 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이 집 안에서 진짜 먹고 자고 싸고 어? 생활하는 사람들한테 진짜 극심한 스트레스 피해를 주는 짓거리입니다. 여러분 제발 이런 음, 나쁘끄러운 짓거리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 앞에 무단 담배꽁초 두세 까치 버렸던 그 단발머리 남자 그리고 꽁지머리 여성분 어, 영구박제 했습니다. 유나였습니다.